오! 영상으로 보시는 분한테 들리시게 요 그 안경 쓰신 분 한번 소리 한번 질러보시죠. <laughs> 네, 어마무시한 분들과 지금 공연을 함께 하고 있습니다. 대단하십니다. 대단하십니다. 다음 곡. 다음 곡은 약간의 그 뭐랄까요? 제가 저번에 한번 실패했던 곡이 있거든요. 그 전에 불렀던 곡은 빗속에서라는 곡이었고, 제가 맨날 온라인에 계신 분들을 등한시하죠. 죄송합니다. 네, 빗속에서라는 곡이었고요. 다음 곡은 제가 한번 불러보겠습니다. 실패하지 않고 폐허가 된다 해도. 저 폐허가 된다 해도 나는 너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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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제는 읽을 수가 없는 옛 글자들처럼 발음을 잃어버린대도 나는 너를 너를 영원히 또 마지막 나야. 시간이 버릴 때까지 난 너를 가득 그릴 거야. 소멸해버린 진실은 거짓말인 걸까? 시간은 나 역시 부숴버리겠지 결국. 어차피 사라져버린다면 아무도 믿지 않을 거짓말쟁이가 된대도 나는 너를 너를 시대의 작은 빛이야. 나라는 유리한 가족말이야. 난 나라는 맘에 유리한 공간이야. 난 나라는 시계 마지막 시침이야. 난 나라는 일종의 펜 블랙홀이야. 난 나라는 시간의 시체야. 걸음을 닮은 집을 질거야.
감사합니다.